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소개합니다. 여긴 경기 광주 신축빌라인데요. 네, 시내권입니다. 여기서 걸어서 십 분 정도면 시내에 도착합니다. 광주 터미널 쪽에 도착하는데요. 분양가도 너무 착합니다. 이억 이천오백입니다. 또 이 앞에 큰 공원이 있어서 애완견, 반려견들 데리고 산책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는 형성되어 있고요. 또한 문도 지문인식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폴리싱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우측에 신발장이 세 칸짜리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일괄 소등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삼 중 유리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들어오시면 바로 공용 욕실입니다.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해바라기 샤워기와 파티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젠다이도 시공되어 있어서 물건 두기 수납하기 좋고요. 예, 들어오는 현관 모습이고요. 첫 번째 좌측 방입니다. 예, 여기는 무엇보다 예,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오후 다섯 시인데도 햇빛이 이렇게 많이 들어옵니다. 거실 모습이고요. 네, 천장에는 우물형 그 조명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등이. 우측으로 주방입니다. 네, 그럼 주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멀바우 나무로서 예, 아일랜드 식탁이 예, 시공되어 있고요. 위에는 조명등이 되어 있고, 또 오른쪽으로다가 냉장고 두 대 들어갑니다. 위에 수납장이 있고, 예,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는 밥솥 공간입니다. 앞쪽이. 하고 여긴 인덕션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또 보시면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예. 세탁기 두고도 안쪽에 두고 이 아래쪽에 이만큼 공간이 있어서 여기서 김장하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자, 주방 쪽에서 예, 거실을 보고 있습니다. 예, 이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다가 소파를 두고 저기 오른쪽은 이제 아트월인데요. 목재입니다. 목재 위에다가 실크 벽지를 예, 시공한 겁니다. 예, view를 한번 보시면 이런 view가 나옵니다. 이 앞에는 전혀 들어올 공간이 없고요. 주차도 이백 퍼센트입니다. 예, 또한 창호는 케이씨씨 시스템 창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에서 주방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서 도보로 광주 터미널까지 십 분 정도면 갑니다. 또한 앞에 공원이 있다는 거 아주 좋은 거죠. 또 햇빛이 이렇게 잘 듭니다. view도 좋고요. 자, 가스 보일러는 나비엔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 등급이고, 네, 코맥스 웰피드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긴 중간방입니다. 네, 중간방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여긴 아이들의 침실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뒤쪽으로다도 숲세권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숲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숲세권의 앞에는 view. 아, 너무 좋죠. 자, 마지막으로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안방도, 예, 아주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안방에서도 바깥의 view를 보시면, 예, 이런 view가 나옵니다. 이 앞으로 이 앞에 뭐 막힐 일이 전혀 없습니다. 한 백 년 동안은 막힐 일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저 건너편 쪽이 예, 시내 광주 터미널입니다. 또 앞에가 공원이 있고요. 안방 욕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 욕실에서도 충분히 샤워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예, 안쪽에 보시면 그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공간이 다 있죠. 또 앞에도 보시면 젠다이 위에 샴푸나 등등등 물건을 놓기가 좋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 크기고요. 예, 거실입니다. 예, 분양가가 여기 너무 착해요. 이억 이천오백입니다. 이억 이천오백이고요. 자세한 것은 전화 주셔서 상담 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